안녕하세요, 월배기타입니다. 오늘은 엔진오일을 교환해 볼 건데요. 촬영 장소는 메이드존입니다. 준비물은 에어필터, 오일필터, 엔진오일 이렇게 필요합니다. 에어필터, 오일필터 같은 경우에는요, 파트존에서 구매를 했고요. 엔진오일은 네이버에서 검색해서 구매를 했습니다. 네, 메이드존 같은 경우에는요, 리프트랑 공구를 사용할 수 있고요. 이용료는 시간당 만 원으로 알고 있습니다. 네, 토탈 비용 팔만 이천사백 원 나왔고요. 직접 교환하시는 게 번거로우신 분들은요, 공임나라에 공임을 맡기시면 삼만 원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오일 교환 순서는요, 자막으로 적어놨습니다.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. 어, 몇 가지만 말씀해 드리겠습니다. 엔진 교환 주입구를 여는 이유는요, 어, 압력 때문에 오일이 덜 빠져나갈 수 있기 때문에 오픈을 해놓고 밑에 드레인 볼트를 풀어주시는 게 좋을 겁니다. 기존에 달려있는 드레인 볼트에 있는 와샤 같은 경우에는 버려주시고요. 오일 필터 안에 보면 와샤가 동봉되어 있습니다. 그걸 이용해서 새 와샤로 꼭 교환해 주셔야 됩니다. 같은 F10 모델이어도 에어필터의 위치는 다 다릅니다. 보통 사 기통 같은 경우에는 엔진 위에 있고요. 어, 저같이 육 기통 같은 경우에는 따로 돼 있습니다. 오른쪽 하단부에 있거든요. 제가 영상에 표시해 두었습니다. 네, 오이팔아이 육 기통 모델 같은 경우에는 엔진오일 육 점 오 리터 들어갑니다. 다른 차들이랑 조금 다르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엔진오일 같은 경우에는요, bmw long life 기준을 가지고 있는 엔진오일 뭐 아무거나 써도 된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, 어, 지크 제품을 사용했습니다. 제 사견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, 제 같은 경우에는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, 어, 분기별로 엔진오일을 교환합니다. 그래서 일 년에 네 번 총 교환을 하고요. 대략 한 오천마다 한 번씩 교환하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리면 뭐 엔진오일 정품을 사용하지 않는다, 또 너무 자주 교환한다, 어, bmw 센터에서는 이만마다 한 번씩 교환하면 된다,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어, 뭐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제가 차를 관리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자주 엔진오일을 교환하는 거고, 엔진오일 같은 경우에는 키로수도 중요하지만, 어, 시간도 있기 때문에 주행거리가 짧으신 분들은 이 년 동안 엔진오일을 교환하지 않는 분들도 계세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주행거리가 짧으신 분들은 키로수로 계산하기보다는 분기별로 교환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네, 에어필터 같은 경우에는 엔진오일 두 번 교환 시 한 번 교환하고요. 어, 오일 필터 같은 경우에는요, 엔진오일 교환할 때마다 함께 교환해 줍니다. 어, 마지막으로 차량에서 엔진오일 초기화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
네, 차에 들어오시면 엔진 스타트 버튼을 브레이크를 밟지 않은 상태에서 눌러줍니다. 눌러주신 후에는 왼쪽 버튼을 팔 초간 눌러주십니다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이 상태에서 우리는 엔진오일을 겨, 초기화시키기 위해 들어왔기 때문에 엔진오일 누르시고 똑같이 일, 이, 삼, 사, 사 초 정도 눌러주시면 리셋을 실시할 수 있습니다. 네, 여기까지입니다.